샤카투의 상점 이제 열렸죠? 이거 보려고 씨. 자, 이 주화 많이 얻으면 이제 좋은 장비들을 얻을 수 있다. 그래서 이건데, 음. 자, 무기 오케이. 저희 샤카투의 상점 랜덤이에요? 이거 밥을 안 먹었어요 제가. 어. 십 주화 사용하면 랜덤인가? 랜덤이네. 탈레스의 장, 장국 나왔네. 원래 피씨에도 샤카투의 상점이 이래요? 얘는 팔찌. 야, 악세가 중요하잖아. 랜덤인 것 같아요. 지금 주화를 많이 모아야 되겠네. 한 번에 뽑는 게 아니라 일단 무기 하나 떨어졌으니까 일단 무기, 갑옷, 신발, 보조무기, 그 다음에 주무기, 팔찌, 귀걸이, 목걸이, 반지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하나씩 쭉 뽑고 나중에 악세가 중요하겠죠. 근데 문제는 이 샤카, 어, 이 주화를 지금 어디서 얻을 수 있습니까? 미리 해보신 분들. 녹색, 파텐, 보라, 노라, 빨간색도 있고 뭐 여러가지, 여러가지 색깔이 있던데 그거보다 훨씬 색깔이 많던데 노란색도 있고, 네. 음, 보라템까지는 다 준다. 아, 악세만 뽑으라. 악세 한번 뽑아볼까요? 귀걸이 쪽? 반지 쪽? 하나 뽑아보자. 어, 자, 반지 하나 뽑아보자. 자, 녹색 나왔네. 자, 옵션을 보자. 토벌이랑 미궁이요. 오케이. 자, 이제 파란 거 나왔어. 공격력. 야, 씨, 녹색이 더 좋네. 잠깐, 파란 게 더 좋은 건데? 게스트 계정으로는 할 수 없다. 아하, 얘 강화했지, 참. 멍청한 놈. 강화 삼 강 했지? 근데 파란 거에는 오비 없네요. 음, 음. 녹색에도, 아, 여기 있다고. 생명력. 아이씨, 거지 같은 거 나왔네. 공속이나 지금 뭐 치명이나 이런 게 붙어야 되는데, 흰색, 노랑, 파랑, 노랑, 빨강. 네, 이전시켜도 돼, 어, 되죠.